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 일 후아유. 어, 하나님 오늘 새벽에 깨워주셔서 어, 실시간 힐캠 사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어, 계속 하품이 나고 어, 힐캠의 증상들이 어, 저는 하품이 많이 납니다. 아직까지 어, 내 안에 무기력한 것이 있는지 어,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음, 힐캠 증상이 좀 단순합니다. 어, 그래도 좀 새벽에 힐캠 참여해서 그 시간 가운데 내 안에 악한 것을 조금이라도 쫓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 아침에 어, 힐캠이 끝나고 육체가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잠이 들어서 말씀을 읽지 못했습니다. 어, 그래도 잠깐이라도 후에마이를 주님 앞에 다니엘 기도 올려드립니다. 좀 전에 아내랑 대화를 했는데 제가 아내와 함께 만났던 그 교회에 제 혼자 나간다고 했을 때 아내가 어제는 반대를 했는데 오늘은 다시 어, 당신 영혼이 위해서, 당신 영혼을 위해서 그 교회 가는 게 좋다면 그 교회 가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한편으로는 어, 좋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왜 또 하루아침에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하나, 어, 그것은 전에 있었던 어, 지금 아내가 다니고 있는 가정교회 리더와 상의해서 결정한 것 같습니다. 주님, 저는 그 리더의 어, 인품이 어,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참 부족한 것이 많이 보여서 그분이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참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. 그래서 아내가 하루아침에 마음이 바뀐 것도 그분과 상의해서 결정한 것이라서 어, 교회 가라 하는 것은 좋지만 그분의 어, 선택을 또 판단해서 결정한 것이 솔직히 조금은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래도 주님, 어, 제가 처음 태어나서 다녔던 교회 또 아내와 만났던 그 교회 다시 나갈 수 있어서 주님 감사합니다.
또 어머니에게 또 말씀드리고 이 교회 문제에 대해서는 어, 저 혼자 일단 그 교회 나가는 것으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부의 주님, 또 아내와 마음이 합하여져서 어, 아내와 만났던 이 교회에 함께 다닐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